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2만 mAh 대용량 샤오미 보조 배터리로 넉넉하게 22.5W 고속 충전으로 더욱 빠르게 삼성, 갤럭시, 아이폰 모두 호환. 지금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베이스어스 비포우 보조 배터리 20W 초고속 충전에 10,000mAh 대용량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1,980원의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과 편리한 케이블 세트까지. 3위입니다. 삼성전자 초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든든하게 10,000mAh 대용량의 2포트 C타입으로 더욱 편리해요. 놀라운 할인으로 부담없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CUKTECH 쿡테크 55W 보조 배터리가 놀라운 가격으로 2만 mAh 대용량의 고속 충전, C타입 케이블 일체형으로 편리함 up. 여행 시 기내 반입도 오케이. 18개월 무상 AS까지 지금 바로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YINTO 대용량 보조 배터리로 놀라운 충전 경험을 누려보세요. 3만 mAh 위 넉넉한 용량, 22.5W 고속 충전, 잔량 표시 기능까지 갖춘 완벽한 제품입니다. 지금 69% 할인.